시작하겠습니다. 자, 현재 스공 3628만, 봉이 348%, 방무 94%, 크리에 100%고요. 크리 데미지 70%, 어빌리티 재사용, 크리티컬 15%고요. 5차 강화는 콜마스테마 30렙, 스파이더 인미러 1렙, 배치스원, 문라이트, 엑스큐션, 실체 60렙, 사우전드 30렙, 오라이폰 30렙, 바디 오브 스틸 16렙이고 프렌지 30렙, 블러디 비스트 30렙입니다. 네, 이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9층, 49층. 이렇게. 가봅시다. 아, 뭐야.
쭈니아들제와님 추천 업감샤해요. ZZXZCZ님 추천 업감샤해요.
추천 감사해요. 데몬 어벤져가 무릉이 되게 좋대. 내가 죽을 것 같아서 불안해. 나만 그래? <laughs> 아니, 나 데몬 어벤져는 무서워. 죽을 것 같아. 이거 피 어떻게 이러고 이러지? 그냥 나 불안해, 그냥. 괜히 불안한 거 있잖아. 안 죽는데 괜히 막 불안하잖아. 되게 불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안 써지네. 여기는 뭘로 쳐야 되는 거야? 아, 문슬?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진짜 세다. 짱 세다.
기억의 나마님 추천 업감샤해요.
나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엔젤버스터도 좋죠.
신노자키 인증님 추천 업감샤해요. 피열님 추천 업감샤해요.
추천 감사해요.
바른말 이쁜말 춤추는 만월님 추천 업감샤해요.
저거 뭐야, 그거, 5차 써놔서. 뭐야, 저거. 네. 오케이.
갓세점님 추천 업감샤해요.
추천 감사해요. 오케이, 오케이. 피스트를 쓴 적이 없어가지고.
단추까지아님 추천 업감샤해요.
아, 데몬어벤져 장난 아니다. 와. 아! 맞다. <laughs> 제가 왔어.
권장님 추천 업감샤해요.
추천 감사합니다.
실버레이님 추천 업감샤해요. 은표 누나 축하님 추천 업감샤해요.
축하님 어서오세요.
곰돌이님 어서오세요. 아파! <laughs> 아, 진짜. 아, 나빴어.
곰돌이님 추천 업감사해요.
아프네.
푼생경기님 추천 업감사해요.
와, 저게 캐치가 된단 말이야? 와, 진짜. 와, 저게 캐치가 된다고? 야, 진짜 엄청 복잡하다, 이거. 데몬어벤져.
노크 플랫 아부님 추천 업감사해요.
추천 감사합니다. 너무 복잡해요. 하, 어렵다. 들어가 죽을 것 같은데?
악기등님 추천 업감사해요.
추천 감사합니다. 와, 대박. 와, 그냥 대박. 뭐야, 이거는. 와, 거미줄. 걸려도 안 죽어. 와, 저 프렌지 끌게요.
티노님 추천 업감사해요.
49층은 끄고 하라고 하시거든요.
나 반지 안 바꿨어. 아, 멍청인가 봐. 반지 바꿨어야 됐는데. 바보네, 바보야. 근데 껐어요, 방금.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허니 물결표님 추천 업감샤해요.
허니님 참 감사합니다. 물배님 어서오세요. <laughs> 네, 액션 펫이에요. 맞아요. 그 데몬펫.
물배님 추천 업감샤해요.
물배님 참 감사해요. 50층은 프렌즈 켜야 돼요?
석주님 추천 업감샤해요.
50층도 아프지 않아요? 50층 켜야 되나? 50층 되게 아프지 않나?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해보라고? 오케이. 그루빙님이 자꾸 형 찾아요. 형! 형!
갱이입니다님 추천 업감샤해요.
애타게 찾습니다. 군인이님 참 감사합니다.
동물 KSHSSH님 추천 업감사해요.
아, 안 돼. 아파. 내가 잘못했어. 어, 됐다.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쓸게. 네, bind 썼어요. 영장이 영웅의 장갑이요? 아, 안 돼요. 살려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잘못했어요. 안 돼! 아니, 해도 받았어. <laughs> 아, 레아님 어서오세요. 해도 받았어. 아까 전에. 우리 일부러 받았어. 아니, 잠깐만. 아, 너, 내 잘못했어. 진짜 가만히 있어라. 아, 진짜. 진짜 힘드네.
도아랄트님 추천 업감사해요.
알라님 어서오세요. 아, 너무 힘들어. 아니, 할 수 있어. 다 했다, 다 했어. 아, 이거요? 발렌타인 팔찌 하급이네요.
아있는주아님 추천 업감사해요.
아, 읽는 조아님, 성 감사합니다.
와, 본주님 베스트가 50층 13분 19초인데, 내 발컨으로 14분 48초 찍었어. 진짜, 진짜 데몬 어벤져는 못 해먹겠다. 이거 막 죽을 것 같아서 막 떨려가지고. 진짜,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떨렸어. 막 부들부들했어. <laughs> 너무 힘들었어. 아, 데몬 슬레이어는 막 하면 되거든. 무적기도 있고, 막 피업도 있어서 막 하면 되는데. 데몬 어벤져는 적응이 안 돼요. 막 죽을까 봐서 피가 너무 딸리니까.
13100님 추천 업감샤해요.
3100님 참 감사해요. <laughs> 힘들다. 매용은 자존심이야. 그럼요. 매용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석관이님 추천 업감샤해요.
빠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봐봐, 그냥 밀면 되니까. 데리커는 끝났어요. 이거 다음에 스케줄 없어요. 드랍 껴드릴까요?
원백이님 추천 업감샤해요.
추천 감사합니다. 아! 해도 날렸다. 기분이 안 좋다. 안 돼! 드랍, 드랍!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laughs> 아니, 지금! 드랍 껴야 돼! 드랍 뭐뭐 있는지도 모른다고! 메소 획득량 뭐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메소 획득량 말고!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네, 어서오세요, 선남님. 아니, 드랍을 확인을 하고 와셨으면 내가 바로바로 갈아 끼는데 뭐뭐 있는지를 몰라서. 미안? 가려줄게요. 네, 치워줄게요. 마이서링 17성, HP 30%, 에디 HP 5%의 010.
머두 30707 장미꽃 한따발님 추천 업감샤해요.
고귀한 EPR 반지 15성이고요. HP 21%, 에디 HP 5%의 021.
갱이덕후님 추천 업감샤해요.
18성이요, 네. 주얼링 HP 21%, additional 011이고요. 결속링 HP 21%, additional 011. 성배 2940에 06. 분노한 자쿠메 벨트 18성 3150 07. HP 21%에 additional HP 10% 011.
수주팸님 추천 업감샤해요.
도미 18성이고요. 2520 05. HP 27%. 야, 이거는 유전들, 완벽한 유전들입니다. Additional HP 10%에 012. 카운목 15성이고요. 1440 02 붙었고요. HP 21%, additional 011에 HP 5%.
희망을 가지자님 추천 업감샤해요.
앱솔 헬름 18성 2880에 05. HP 21%, additional HP 10%에 011. 응축 10성 1980 06. HP 18%, additional HP 5%에 010. 파플마크 18성이고요. 2100에 05, HP 21%, additional HP 10%. 카루타 상의 3150에 05, 18성이시고 HP 21%, additional HP 5%에 021.
카루타 바지 3150 05, HP 21%고요. Additional HP 5% 020. 아, 네, 알겠습니다. 앱솔 신발 18성 2880에 04, HP 21%, additional HP 5% 020. 앱솔 장갑입니다. 18성 3360에 05, 크리 데미지 8%에 HP 9%, additional HP 10%에 011. 앱솔 견장 HP 30%, additional 013, 18성. 마이스터 이어링 HP 21%, 템 세팅은 안 해요. 2940에 05, HP 5%에 020. 멘토스 배지 06, 7회 몬스터 파커 훈장, 앱솔 망토 3360에 04, HP 21%에 additional HP 5% 020. 티타늄 아트 097 8성이고요. HP 21%, additional HP 7%. 그리고 엠블렘 방방 02시고요. Additional 09%에 데미지 6%, 그리고 HP 5% 붙어 있습니다. 극한의 포스실드 보보 0, additional 09%에 크리 6%, HP 5%. 그리고 무기 아케인 쉐이드 데스페라도 공추 142고요. HP 2400 붙었고요. 보보 02신데 세 번째 줄 20%입니다. 아. 자, 그리고 additional 완벽하죠. 021%에 보공 12% 붙어 있고요. Additional 이렇게 돼 있고, 에피네아의 소울 HP 180 붙어 있네요. 심장 기관제라고? 이거 기관제 아니야, 이거는. 봉인이야, 봉인. 피해서약 030, 낙원의 징표, 그리고 붉은 각인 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폐장미 공작 21, 25, 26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유니온 상태 보여드릴게요. 유니온. 유니온이 크리 데미지, HP, 공격력, 그리고 크리티컬, 보공, 마스터 유니온 7367입니다. 네, 다 됐네요.
랄프 님 추천 업감샤해요.
랄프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접종할게요, 석주님. 감사합니다. 유니온이 뭐냐고? 예전에 카드덱이라고 그거야. 이름이 바뀌었어.